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한 일 년 넘게 온라인 판매를 했을 때 깨닫는 것들을 십 분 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판매라고 한다면 대부분 사입 판매하고 위탁 판매가 있습니다. 자, 일단 사입 판매라 하면 상품을 미리 구입을 한 다음에 재고를 직접 내가 직접 보관을 하고 판매도 하고 배송도 모두 직접 하는 겁니다. 내가 도매가로 물건을 미리 다 사놓고 내가 배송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위탁 판매. 이 위탁 판매는 뭐냐면 내가 상품을 미리 사지 않고 고객이 내가 파는 상품을 주문을 하면은 내가 공급 업체에다가 이거를 다시 주문을 해서 주문한 상품을 고객에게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재고 관리나 배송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급업체가 재고와 배송을 관리하는 거죠. 사입 판매하고 위탁 판매는 사실 장단점이 명확하고 누가 해야 되는지도 사실 명확합니다. 자, 일단 사입 판매는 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탁 판매는 돈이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사입을 하려면 초기 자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물건을 도매가로 사야 되기 때문이죠. 도매가로 사면은 가격이 굉장히 싸겠지만 내가 돈이 있어야 이 많은 것들을 살 수가 있겠죠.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사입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가격도 더 싸지는 거죠. 가격이 싸다는 장점이 있지만 일단 대부분 도매 사입에는 최소 주문 수량이라고 엠오큐 조건이 붙습니다. 이제 상품을 도매가로 판매자에게 제공을 하려면 어느 정도 주문 수량이 있어야 저렴한 가격으로 납품을 할 수가 있겠죠. 저렴한 상품도 있지만 가격이 좀 있는 상품은 초보자가 초기 자본을 가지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이것들이 만약에 혹시나 팔리지 않는다면 손실로 이어질 수 있겠죠. 심지어 내가 재고를 집에서 관리할 거 아니면은 보관 장소가 따로 필요합니다. 에, 하지만 이제 위탁 판매 같은 경우에는 초기 자본이 아예 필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재고를 보유하지 않고 고객이 주문을 하면 바로 그 도매 사이트에서 배송을 시키면 되기 때문이죠. 내가 고객에게 돈을 받고 그 돈으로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사가지고 고객에게 배송을 시키면 됩니다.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고객이 주문을 하면 그때 바로 돈이 들어오지 않는데 내가 돈이 어디 있어서 이 돈을 가지고 고객에게 배송할 물건을 도매업체에서 사냐, 그러면은 당연히 자본이 드는 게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 얘기를 사입 판매자들이 얘기를 많이를 하는데, 사입 판매를 하는 경우는 내가 물건이 팔리지 않을 수도 있는 위험 부담이 있는 자본이 필요한 거죠. 반대로 위탁 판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미 물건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 돈, 내 수중에 돈이 없다고는 하지만 이거는 실제로 내가 판매해서 수익화를 실현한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정산을 나중에 받는다고 하더라도 미리 선정산을 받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 사입 판매자들이 말하는 어, 위탁 판매도 당연히 자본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라고 말을 한다는 건 좀 어폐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사입 판매는 애초에 백 퍼센트 팔 수 있는 물건임을 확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 대부분 어, 도매 업체들은 위탁 판매를 진행을 잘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입 판매로 물건을 그냥 도매로 팔아버리면 도매 업체들은 이득이겠죠. 한 번에 많은 물건들을 팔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위탁 판매를 하지 않으면 내가 배송이나 뭐 이런 재고 관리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도매 업체는 대부분 사입 판매를 추천을 합니다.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사입 판매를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똑같습니다. 바로 이제 재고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이 사입 판매는 내가 이 물건들을 사가지고 상품을 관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창고를 운영하는 비용하고 이 창고에서 나의 재고들을 관리하는 비용도 또 들어가게 되겠죠. 어떻게 보면 사입으로 해서 아낀 돈은 다 창고 비용이나 재고 관리 비용으로 들어가 버릴 수밖에 없게 되겠죠. 반면에 위탁 판매는 말씀드렸던 대로 재고 부담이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제품을 판매만 하지 배송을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공급업체가 재고를 보유해서 직접 배송을 하기 때문에 위탁 판매는 재고 부담이 없다는 거죠. 이건 진짜 초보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대부분 판매자들에게도 엄청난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입 판매는 돈뿐만 아니라 시간도 많이 듭니다. 사입 판매는 내가 혼자 처리해야 되는 일이 매우 많아지는 거죠. 왜냐면 상품을 대량으로 구입을 하고 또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주문이 들어오면 내가 직접 포장하고 또 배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남은 재고들을 관리를 하고 상품이 얼마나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걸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인력을 또 구하죠. 인건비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사입 판매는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또 쓰게 되거나 혹은 내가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처리해야 된다는 거죠. 사입을 통해서 조금 아끼려는 돈 때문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가 생겨버리는 겁니다. 자, 반면에 그러면 위탁 판매의 장점은 뚜렷합니다. 위탁 판매는 일단 운영 효율이 굉장히 높겠죠. 왜냐하면 내가 재고 관리나 배송 이런 거 다 할 필요가 없고 공급 업체가 재고 관리를 해주고 배송을 해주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나는 할 게 뭐냐? 나는 상품을 등록하고 마케팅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객 응대만 하면 되겠죠. 주문이 엄청나게 많아져도 내가 배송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혹은 아, 재고가 부족해지는 거에 대한 혹은 재고가 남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는다는 거죠. 사입 판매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의 변화에 매우 둔감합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물건을 백 개, 이백 개를 사놨습니다. 이게 유행하는 물건들을 백 개, 이백 개를 사놨습니다. 예를 들면 겨울 시즌에 전기장판을 판매하기 위해서 백 개 정도의 전기장판을 샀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이게 백 개가 겨울 안에 다 팔리면 정말 좋겠지만 이 백 개가 당연히 팔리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오게 되면은 이 물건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적지를 않았는데 이 사입 판매의 온라인 플랫폼 이라고 한다면은 쇼핑 온라인 플랫폼에는 뭐가 있죠? 바로 쿠팡하고 네이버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물건들을 판매를 할 때 판매자 점수라는 게 있습니다. 즉 판매자 점수는 뭐냐면 내가 알맞게 물건을 잘 배송을 하거나 혹은 내가 재고 관리를 잘 하고 있는지, 그리고 물건을 제때제때 잘 팔고 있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판매자 점수가 결정되어집니다. 그래서 판매자 점수가 높으면 판매가 더 잘 되는 시스템을 이 플랫폼에서는 만들어 놓겠죠. 왜냐, 내가 재고 관리도 잘 되고 상품도 잘 나가면서 그리고 대응도 잘하고 빠르게 빠르게 배송도 잘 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이 판매자를 밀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면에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냐? 내가 만약에 재고 관리도 못해서 갑자기 품절이 난다거나 물건이 갑자기 한꺼번에 많이 나가서 주문한 고객들에게 물건을 제때제때 배송을 하지 못한다거나 혹은 어, 품절 처리를 해서 주문한 고객에게 환불 처리를 해야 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아, 발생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말씀드렸던 대로 판매자 점수가 굉장히 낮아집니다. 이 재고 관리를 못하면은 그냥 단순히 재고 관리를 못해서 내가 고객에게 안 좋은 이미지를 심어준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되는 거죠. 내가 재고 관리가 잘 안 되고 품절 처리가 제때제때 일어나지 않으면서 고객에게 환불까지 해줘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한다면 당연히 온라인 플랫폼, 판매 플랫폼에서는 이 판매자를 밀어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위탁 판매는 이 모든 것들을 상쇄시킵니다. 예를 들면 이 위탁 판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물건을 지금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겨울이 끝났다, 겨울이 끝나버리면은 나는 이제 전기장판을 안 팔면 되는 겁니다. 봄이 오고 여름이 오면 또 선풍기나 에어컨을 팔면 되겠죠. 이렇게 내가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유연하게 대처를 해서 트렌드에 맞게 상품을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즌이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온라인 시장의 가장 특징은 트렌드의 변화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겁니다. 확 팔렸다가 그냥 금방 죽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잦습니다. 사입 판매는 사실상 내가 얼마나 많이 팔릴지를 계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위탁 판매로 유연하게 대처를 하는 게 트렌드 변화에 가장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자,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 위탁 판매는 손실 가능성이 낮다라고 썼지만 거의 없습니다. 사입 판매의 경우에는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대로 돈이 많이 들어가고 시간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반대로 위탁 판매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급 업체에서 어, 품절이 나기 전에 미리 알려줍니다. 그러면은 내가 미리 대처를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재고 관리는 공급업체가 다 담당하기 때문에 이, 내가 이런 실수들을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리스크가 엄청나게 최소화가 된다는 거죠. 초보 창업자들이나 직장인 부업, 직장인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정말 사입 판매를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말을 들어보면 이 가격을, 가격을 많이 내세우게 됩니다. 이 가격을 많이 내세우고 내가 재고 관리를 하고 상품 관리를 하고 물류 관리를 하고 배송을 하면서 배우는 게 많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사입 판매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경험들은 어차피 사입 판매밖에 못 씁니다. 근데 우리들은 그냥 사입 판매를 하지 않고 위탁 판매를 하고, 이 위탁 판매에서 내가 내 상품을 만들어서 제조까지 한 것처럼 브랜딩을 하게 된다면은 앞으로는 우리는 사입 판매를 할 이유가 없게 되겠죠. 혹여나 만약에 우리가 하는 사업이 굉장히 커져서 내가 위탁 판매로 하기에는 확장성이 있고 가치가 더 높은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직접 제조를 하거나 사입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때 가서는 재고 관리라던가 배송 관리라던가 이런 것들은 어차피 인력을 쓰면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때 사업이 커져서 사입까지 가는 경우, 가는 경우가 온다고 한들 내가 사입을 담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들은 애초에 필요가 없습니다. 도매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사입 판매를 추천을 해서 자기들의 물건을 많이 빠르게 팔려고 하는 경향이 있지만, 업자들 입장에서는 이 사입 판매보다는 무조건 위탁 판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위탁 판매를 통해서 부업을 하고 싶거나 혹은 나의 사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